당신도 나라를 간다. 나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이화TV의 소중한 새내기 조은서, 최서원 학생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화티비 엔조이 이사 조은서입니다.
네, 저는 이화티비 엔조이 이사 최서원이라고 합니다.
네, 바로 나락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질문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 선배가 촬영한다고 불렀는데 톡을 본 당신 몇 초 고민했습니까? 1. 30초, 2. 1분, 3. 3분 이상.
저는 2번 하겠습니다.
저는 3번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커미부에 다양한 영상 동아리가 있는데 그중 이화TV를 선택하신 것 보면 여러분의 남다른 애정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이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 국장과 부국장 이름은?
국장 정다은 선배님.
저도 아는데 그건. <laughs> 아, 부국장. <laughs> 아니, 진짜 아는데요. 근데
부국장 이름은?
아니, 아세요?
저는 성은 모르고 <laughs> 가은 선배님인 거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성을 맞추겠습니다. 그럼. <laughs> 이가은 선배님입니다.
네, 김가은 선배님이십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새내기들의 이화TV 애정도가 나타났네요. 네. 이화여자대학교에서는 저희를 위해 힘쓰고 있으신 분들이 감사하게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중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1번 김은미 총장님, 2번 영상동아리 카메라를 담당하고 계시는 이규현 선생님, 3번 이화티비 담당 교수님이신 이혜은 교수님.
총장님은 저를 모르시지만 <laughs> 저 개인적으로 안면이 있는 총장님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현장 카메라들도 다 이규현 선생님께서 이제 담당을 해주신 거니까 저는 <laughs> 이규현 선생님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혜은 교수님이 들으시면 아주 속상해 하실 것 같은데요. 다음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여러분들의 심신 안정을 위해 잠시 쉬어가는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중 올바른 태극기는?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요? 아세요?
어,
아, 옛날에 그런 태극기를 그려봤는데.
1번.
1번?
이게 뭐야?
땡! 다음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이화TV에는 다양한 국이 있습니다. 뉴스를 제작하는 유니안, 광고와 홍보를 주로 하는 애드풀, 1인 영상국 육감, 예능을 제작하는 엔조이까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엔조이 말고 다른 국을 선택할 수 있다면 어느 국으로 가시겠습니까? 1. 애드풀, 2. 유니안, 3. 육감.
저는 이지망으로 선택했었던 육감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1번 애드풀을 선택하겠습니다.
아, 유니안은 아예 관심조차 없다.
아,
재미를 추구하겠다. 저희가 오늘 아침 작년 2, 3학번이 제작한 엔조이 영상들을 단체 채팅방에 보내드렸습니다. 보셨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엔조이 영상 중 가장 작품성이 떨어지는 영상은? 머리가 아닌 진심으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1. 개강일기, 2. 1.9학년 인터뷰, 3. 아바타 소개팅.
저는 일단 3번 아바타 소개팅은 더 숙련된 스킬로 영상을 제작한 게 누가 봐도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일단 3번은 제외하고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1번이 뭔가 제일 초창기 때 만들어진 느낌이.
아, 약간 촌스럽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1번이라고 생각은.
저는 엔조이가 예능국이다 보니까 재미있으면 작품성이 뛰어난 영상이잖아요. 개인적으로 3번은 너무 웃으면서 잘 봤었고요. 물론 1, 2, 3번 다 웃으면서 봤지만 <laughs>
지금 눈치를 보시는 것 같아요.
2번도 물론 재밌고 귀여웠지만 뭔가 의미 있는, 지금 1번, 3번 다 의미가 저한테 깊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아, 2번은 의미가 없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2번에
아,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겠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화TV에서 매주 열심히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는데요. 이화TV의 조회수, 왜 때문에 낮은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조회수는 유명인이 나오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화티비의 동아리 부원들 중 한 명이라도 이제 유명인이 된다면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성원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온전히 사람의 탓을 하지 않고 이 자아가 없는 알고리즘의 문제로 선택하겠습니다.
네, 역시 엔조이 면접 에이스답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실수가 사람을 대변하지는 않습니다. 나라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